끊임없이 인류를 위협해온 미지의 적, 감염병. 현대의 감염병은 특정 지역만의 일이 아니라 인류 전체의 생존이 걸려있는 문제입니다. 20세기 두 차례 세계대전의 사망자 약 5천만 명. 하지만 스페인 독감, 에이즈 등의 감염병 사망자는 1억 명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2020년 국제사회는 또 한 번 코로나19라는 공동의 위기에 봉착하게 됩니다. 감염병 대응의 최전선, 한국화학연구원. 한국화학연구원은 이러한 감염병에 대응하기 위해 신약 개발 과정에서 유효물질 발굴, 선도물질 도출, 후보물질 개발 단계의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감염병 중 난치성 바이러스성 질병의 진단, 백신, 치료제 개발과 박테리아성 질병 치료제 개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빠르게 확산되던 2020년, 국내 연구진이 코로나19 백신 후보물질 발굴에 성공했습니다.
이 중화항체는 감염된 세포의 활성을 차단하는 능력을 말하는데, 이번에 개발된 백신은 델타 변이주를 포함한 다양한 코로나 바이러스에도 강한 백신 효과가 확인됐습니다. 특히 백신은 건강한 사람을 대상으로 접종하기 때문에 안정성이 중요한데요. 화학연이 개발한 백신 후보 물질은 안정성 평가 연구소의 영장류 비임상 시험에서 안정성이 매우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의약품 전문기업 이노엔의 기술이 이전된 한국화학연구원의 백신 후보물질은 전임상 시험에서 확보한 안전성과 유효성 결과를 바탕으로 2021년 9월 마침내 임상 1상에 진입. 위드 코로나 시대에 필요한 전천후 국산 백신 탄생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한국화학연구원은 코로나19 백신 외에도 진단, 치료제 분야의 연구를 수행하며 기술 이전에 성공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바이러스 감염병 치료제 개발. 이처럼 코로나19의 대응 이면에는 한국화학연구원의 축적된 연구 역량을 바탕으로 꾸준한 성과를 보여준 감염병 연구의 역사가 있습니다. 80년대 선진기술 습득에 나선 이래 30년 넘게 구축해온 국내 최고 수준의 연구 역량과 인프라를 바탕으로 감염병 대응과 국민보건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 천식 등의 호흡기 질환을 완화하는 라이노 바이러스 치료제, B형 간염 바이러스 치료제 등을 개발해 기술 이전하였고, 현재 코로나를 비롯한 100여 종의 고위험성 바이러스 대응 기술을 개발 중입니다.
최근에는 화학연구원이 개발한 신약 후보 물질이 신약으로 허가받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1995년부터 개발한 에이즈 치료제로 기존 에이즈 치료제보다 부작용과 독성이 적어 향후 빠른 시간 내에 1조 원 이상의 중국 에이즈 치료제 시장에서 높은 점유율을 형성할 것으로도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아시아권에서 에이즈 치료제는 개발한 적이 거의 없는데 저희 화합물이 처음으로 중국에서 치료제로 개발된 것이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아픈 사람 한 사람이라도 그 고통을 덜어줄 수 있다면 그것이 저희들이 큰 보람으로 느끼기 때문에.
박테리아 감염병 치료제 개발. 한국화학연구원은 바이러스성 질병뿐만 아니라 세균 감염병에 대응하는 항생제 개발에도 주력하고 있습니다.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항생제인 퀴놀론계 항생제를 시작으로 최근에는 그람음성균 및 슈퍼박테리아 치료제 개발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생아와 중증 환자 등의 2차 감염을 유발하는 그람음성균과 기존 항생제에 대한 내성으로 큰 문제가 되고 있는 슈퍼박테리아 치료제 연구를 적극적으로 주도하고 있습니다.
항생제와 슈퍼박테리아 치료제는 다른 의약품들과 달리 상대적으로 시장성이 확실치 않습니다. 그래서 민간 기업들에게는 후순위일 수밖에 없지요. 최근에는 우리나라 역시 아열대화가 빨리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 같은 신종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박테리아성 감염병도 안심할 입장이 아닙니다. 따라서 우리 국민들뿐만 아니라 인류 전체의 건강을 위해서도 화학연구원 같은 공공연구기관의 지속적이고 선도적인 연구가 중요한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21세기 감염병과의 싸움에서 화학기술은 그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화학연구원은 최고의 연구개발 역량과 핵심 원천 기술들을 바탕으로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지키는 방파제 역할에 더욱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21세기 감염병의 위협, 당신의 곁에는 한국화학연구원이 있습니다.